안녕하세요, 외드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언더테일을 해볼 거예요. 징겨운 마을의 풍경이 당신의 의지를 채워준다. 저번에 마마랑 싸우고 이제 여기 스노우딘 마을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둘러볼까요? 여기 보면 마을을 탐방해야 됩니다. 요, 너도 어린아이구나, 맞지? 줄무늬 셔츠를 입고 있잖아. 아, 맞아, 나도 아이야. 뭐지 이건? 그릴비스. 너, 어? 싸웠던 애다. 우린 보초병이지만 어떤 존중도 받지 못해. 그렇고 어쩌라고요. 알겠어. 그 해골들이 우리에게 뼈를 던져줬으면 좋겠어. 우린 뼈를 사랑해. 아, 그렇구나. 어, 뭐야. 이빨경이. 흠, 인간 음식과 괴물 음식은 서로 다르지? 그건 썩는다고 하는 건데 그걸 먹으면 너 몸 구석구석 다 지나간다며. 역겹네. 언젠간 먹어보고 싶어. 어? 어딜 가든 같은 메뉴에 같은 사람이 있어. 도와줘, 나 세븐 로스 하하 나도 안 가고. 아, 그렇구나. 수도가 이제 꽤 붐벼서 이곳에 옮겨 있다는 걸 얘기 들었어. 음, 우리 지역 문화가 사라진 건 보고 싶지 않아. 그렇지만 그 도시 촌놈들이 미끄러져서 엉덩방아를 찌는 건 보고 싶군. 이 성 쓰레기구만. 그, 얘가 그릴비인가? 그릴비가 물 한 잔을 내게 건네주고 싶지만 자기는 그런 건 안 건드린대. 뭐야. 저 개들은 왕실군이 될 일원이야. 언다인이 이끄는 정예군이지. 그렇고? 아, 어, 아니 잠깐, 자, <clears throat> 잠깐. 내가 싸웠던 그 개들이다. 나가야지 그럼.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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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여기 뭐였지? 아름다운 노크 소리 타지 않으면 다시 듣게 듣지 둥. 뭐야? 다시? 아, 아, 인내새에 대한 보상이로군. 아, 아, 뭐야? 빨랑 나와. 나오라고. 야, 나와. 안 나오네, 이런. 어, 얼음이다. 나 저거 주라. 저걸로 물 만드는 거야, 설마? 뭐야. 따르릉, 따르릉, 여보세요? 혹시 지금 거기. 잠깐만, 전화 잘못 걸었나요? 오, 잘못 걸었네? 잘못 건 노래. 잘못 걸어. 정말 미안해. 오, 잘못 걸었네. 잘못 건 노래. 잘못 걸어. 정말 정말 미안해. 딸깍. 뭐야, 이거? 스팸 신고구만. 완전 스팸이야, 스팸.
도서판이야? 도서관이 아니라? 어디 한번 가볼까? 난 신문조기를 하는 게 너무 좋아. 보도할 게 거의 없어서 마늘랑 게임 소식들을 채져버리거든. 콜록콜록 얼렸을 때 선생님은 과제가 마땅히 생각 안 나면 단서 찾기를 퍼즐, 어? 난 그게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어. 그렇지만 지금 나의 나를 봐. 난 이 지하 세계의 단서 찾기 퍼즐의 제작사야. 그렇구나. <clears throat> 네 눈을 보아하니 넌 십자마풀이 어려운 사는, 응? 십자마풀이 쉬운데? 도서판에, 아, 도서관에 온 걸 환영해. 그래, 우리도 알아. 그래, 우리도 알아. 간판의 철자가 틀린 거. 어, 뭐야? 왜 틀렸어? 미쳤나 보네. 음, 다시 가봅시다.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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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잠겨있다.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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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어, 안에도 잠겨있다. 왜 이렇게 잠겨있는 집이 많아? <clears throat> 아, 나는 나 그냥 떠나야지. 스노우진 마을이나. 어, 근데 안개, 어, 너무 뿌연데? 아하, 무서워. 나니? 인간, 내가 복잡한 감정들에 대해 얘기해주겠어. 예를 들면 또 다른 파스타 매니아 잡게 된 기쁨, 다른 이의 퍼즐을 푸는 실력에 멋지고 똑똑한 사람에게 너가 멋지다는 생각을 심어주고 싶은 욕망, 이 감정들 분명히 지금 너가 느끼는 감정들이겠지. 그런 감정이라니 어떤 건지 상상도 못하겠군. 그래, 난 엄청 위대하니까. 친구들이 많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궁금한 적도 없으니 날 동정하마. 외로운 인간, 걱정하지 마시라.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것이다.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이 너희. 안 돼! 안 돼! 이건 전부 다 잘못했어. 난 너 친구가 될 수 없어. 넌 인간이잖아. 널 꼭 잡아야만 한다고. 그리고 마침내 내 꿈을 완전히 이루는 거야. 힘, 지위, 명예! 바로 나 파피루스 왕실군이 돼. 새로운 멤버로서. 파피루스가 길을 막았었다. 파피루스 왜 그래? 유혹하기. 뭐? 어? 하지만 난 눈이 아주 높은 해골이라고. 난 스파게티를 잘 만들어. <clears throat> 안 돼, 내 눈높이에 딱 맞잖아. 그러면, 어, 아니, 아니야. 널 붙잡고 나서 말이야. 안 돼, 안 돼. 그럴 수 없어. 파피루스는 데이트, 어? 벌써? 아, 나 남잔데. 어디. 안 돼! 나 나중에, 음. 어, 얘 왜 이렇게 성격이 좀 그런데? 얘는? 뭘 요리할지 생각 중이다. 그러니까 넌 싸우지 않을 거란 말이지. 그럼 너가 나의 전설적인 파란색 공격을 피해보도록. 뚜뚜뚜. 아이, 안 아프다라. 아이고, 안 아파라. 아이고, 안 아프다. 아이고, 안 아프다.
어? 넌 이제 파란색이야. 이게 바로 내 공격이지. <laughs> 당신은 이제 파란색이다. 어쩌라고요? 아, 아, 이런. 뜨뜨뜨뜨뜨뜨뜨뜨뜨. 아유, 안 아프다. 아이고. 보스는 뭐, 나, 대, 음, 같은 거 생각 안 했어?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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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나 이거 왜 못 피했지? 파피루스는 귀 뒤에 메타천 브랜드 미소년 크림을 바른다. 와, 야, 완전 그거 하네. 완전 꼬미네. 진짜, 이 녀석. 이 녀석. 아! 앞으로. 역시, 나, 내 얼굴은 속일 수 없지. 그래, 내가 필살기를 쓰고픈 마음이 들지 않게끔. 후잇, 후잇, 후잇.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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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따따따따따따. 귀요미 주스를 바른다고? 미래의 인기가 벌써 눈에 보이는군. 이번엔 나도 맞지 않을 것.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네, 나 죽어. 오우씨. 어, 아이템. 안 돼, 지금 그거 걱정할 때가 아니야. 깡고드름. <clears throat> 깡고드름의 절반을 먹었다. 당신의 십일 에이치피를 회복했다. 파피루스 왕실 근대. 어, 뭐? 나 못 들었는데. 오이? 어디로, 응? 파피루스는, 어, 미백 요거트? 파피루스 전문원 스파게티 요리사. 오이? 가만. 오이? 아. 헛. 파피루스는 자신에게 귀가 없음을 깨닫는다. 원래 없잖아, 너 뼈잖아. 언다인은 나를 정말 자랑스러워할 거야. 어, 아파, 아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는다고. 아, 나 죽어. 나 진짜 나 죽어. 나 죽어. 나, 파피루스 잠깐만. 파피루스 알지, 알지. 나 죽어, 진짜로. 나 죽어. 어, 살았다. 빵은 내 미소를 본다. 정원을 다듬겠지. 오이, 오이, 오이. 파피루스는 낄낄 웃고 있다. 내 형은 음 가닥 바뀌진 않겠고. 내가 그 네 형을 잡아, 어. 내가 니를 잡으면 네 형은 어떻게 될까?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어, 안 돼, 마우스키, 아, 마우스키 그것 때문에. 신경, 아, 안 돼, 씨, 잠깐만. 파피루스. 말로 하자. 파피루스는 뼈다귀를 흔들고 있다. 너처럼 진심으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여기 있다. 어쩔래? 어쩔라고? 응? 어쩌라고? 어쩌라고? 호잇? 호잇? 아, 아파, 아파, 아파. 파피루스는 뼈다귀를 흔들고 있다. 고드름! 오케이. 너 같은 사람은 정말 드물어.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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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오, 오, 오. 파피루스는 뼈다귀를 흔들고 있다. 좀 그만 흔들어. 그리고, 어, 조금 어렵겠지. 아, 맞다. 아, 파랑 가만. 파랑 가만. 파랑 가만. 파랑 가만. 가만, 파랑. 파피루스는 뼈다귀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 붙잡혀서 보내진 후에는 말이야. 아! 이런! 뭐야. 파피루스는 멋진 척을 하고 있다. 음, 알게 뭐야. 포기해. 어, 아, 파피루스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 나 진짜 죽어. 파피루스는 뼈다귀를 흔들고 있다. 고드름! <clears throat> 고드름 먹었다. 포기하지 않겠다면 내 필살기를 맛볼 것이다. 뭐지? 어, 근데 나 이거 왜 이렇게 못 피하지? 근데 옛날에 그때 싸웠던 걔보다는 약한 것 같다니요. 그 걔는 아니야. 그래, 조금 이따 필살기를 쓸 거라고. 아이고, 빠르고. 어, 이제 패턴을 인식했어. 파피루스는 멋진 척을 하고 있다. 조금 뒤에 그 필살기를 쓸 거니까. 호이? 아. <clears throat> 호이? 와봐. 어, 공격해. 난 마지막 기회. 곧 필살기가 나간다. 호이. 호이자. 아. 호이자. 오, 피했어. 파피루스는 낄낄 웃고 있다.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잘못하면 죽거든요, 여러분. 까. 쌍고드름. 쌍고드름의 절반을 먹었다. 확실한 나의 필살기를. 이렇게. 뭐, 멍멍아. 저게 뭐야? 저게 내 필살기인데. 야, 멍청아, 멍멍아. 들리냐? 그 뼈다귀 좀 그만 뜯어. 야, 어디 가는 거야? 내 필살기를 다 가져와. 그럼 엄청 맛있는, 멋있는 보통 공격을 써야겠네. 맛있는 이라고 썼어. 보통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 보통 공격이군, 역시. 호이. 아, 보통 공격이 아픈데? 호이. 아. 호이. 아. 잠깐만, 걔. 야야야야야. 야. 스탑. 나 왜 이렇게 못해. 아, 아, 아. 나 죽어. 어, 친구야. 같이 가. 흥! 헉, 너는 날 이길 수 없는 게 확실하네. 그래, 너가 다리를 더는 게 신발을 신고 있어도 보인다고. 그러므로 난 위대한 파피루스님께서 너를 불쌍히, 어, 너를 불쌍히 여기게 놀아 널 봐줄게, 인간. 지금이 내 자비를 보여줄 때야. 자비를 베푸고 있다. 지금이다. 공격! 공격이 안 돼, 안 돼, 안 돼. No no no. 자비!
따나! 유후후! 나는 너처럼 나약한 녀석도 막을 수 없구나. 언다인이 나에게 실망할 거야. 나는 절대 왕실의 이제 들어갈 수 없을 거야. 그리고 내 친구 수는 그대로 그러겠지. 정말 집만 입고 가는 친구가 되자. 정말? 너가 나와 친구가 되겠다고? 그래, 그렇다면 내 생각엔 너 부탁으로 들어줄 수 있을 것 같군. 세상에! 아니, 첫 번째, 어. 벌써 내가 어장에 들어버리다니. 내가 해야 했던 게 친구를 만들었을 줄이야. 끔찍한 퍼즐 풀게 하고 싸워야 했다니 말이야. 너에게 많은 것을 배웠다, 인간. 지나갈 수 있도록 이 몸이 허락해주지. 그리고 지상으로 가는 방향을 알려주겠다. 동굴에 그래 다다를 때까지 앞으로 나가. 그리고 수도에 다다르면 결계를 건너. 그, 그게 우리 모두를 지하세계에 묶어두고 있는 마법의 봉인이야. 어떤 것이든 통과해 들어올 수 있지만 나가는 것은 안 돼. 강한 영혼을 지닌 사람들은 제외하고 말이야. 바로 너처럼. 그래, 왕은 인간을 원하고 있는 거야. 왕은 영혼의 힘을 결계로 열고 싶어해. 그렇게 된다면 퍼물들은 지상으로 돌아갈 수 있어. 아, 깜빡 잊고 말 못할 뻔했군. 출구로 가려면 너는 바로 왕의 성을 지나가야 돼. 모든 괴물들의 왕. 그는 음, 그냥 만만한 탕무침 덩어리야. 다들 그분을 좋아하지. 그냥 너가 이렇게 실례합니다. 드림 없이 집에 가도 되나요? 라고 하기만 하면 아마 알아서 널 결계까지 데려다줄걸? 아무튼 잡다는 각서라고. 난 집에서 멋진 친구가 될 준비를 하고 있을게. 놀러와 데이트를 으, 즐기도록. <laughs> 아, 그냥 친구 되자. 어우, 바다를 건너가는지. 같이 가, 파피루스. 어, 파피루스 왜 저래. 아, 아, 나, 나 일단 에이치피부터 채워야 되니까. <clears throat> 맞다, 고드름도 좀 사가야겠다. 정겨운 말에 풍경이 당신의 의지를 채워준다. 저장. 안녕, 여행자. 뭘 도와줄까? 아, 나 사, 아니, 팔, 아니. 뭐야, 이거 왜 올랐어? 야, 왜 이렇게, 왜, 아우, 비싸잖아, 이거 망. 이거 사고 말지, 씨. 아, 왜 이렇게 올렸냐? 야, 야, 사기치지 마, 좀. 가게 주인이 사기를 친다. 아하하하. 음, 음, 음. 따라단단단단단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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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빨리 파피루스한테 가야겠다. 뚱, 뚜루둔, 뚠, 뚠, 뚠. 그래, 나랑 돌아왔고, 어, 정말 진지했나 보구나. 넌 정말 특별한 장소로 데려가주지. 내가 아주 많은 시간을 보내기에 좋은 곳이야. 어디가, 파피루스? 응, 같이 가. <coughs> 응? 우리 집. 아, 아무튼 여기로 들어가면 됐잖아. 어우. 뭐지? 더러운 양말에 여러 개의 쪽지가 붙여있다. 샌즈 양! 형 말, 양, 형 양말 좀 가져가. 음. 다시 내려놓지 말고 치우라고. 음. 걔 오 센티미터, 오 센터 옮겼잖아. 형 방으로 가져가. 음. 그리고 다시 가져오지 마. 음. 아직도 여기 있잖아. 내 방으로 가져가지 말라고 한 거 아니었어? 때리쳐! 따따따. 어, 뭐야, 주방이네? 인상적이지? 싱크대 높이를 좀 줄였지. 이제 아래에 뼈를 더 넣을 수 있어. 한번 보시라. 어. 어. 아니! 저 망할 개를 잡아! 젠장할, 어? 잠깐, 샌즈. 샌즈야! 이런 불쾌한 음악으로 내 삶을 오염시키지 마! 어, 개가 있었네. 우리 형은 항상 밖에서 식사를 해. 하지만 최근에 무언가를 굽기 시작했어. 그건 키슈 같았어. 하지만 달걀을 넣은 게 아닌가. 뭔가 달달한 게 들어있어. 정말 이상하지? 스포트 안에 텅 빈 파이에 들어가 있다. 그건 쓰레기통이야. 언제든지 만나봐도 돼. 아, 만나볼 필요 없어. 하하! 내 음식 박물관 가, 음. 자네 예술 같은 작품을 감상해봐. 냉장고의 절반은 스파게티라고 적힌 통이 가득 차있다. 나머지 공간은 다 먹은 감자칩 봉투가 우겨져 있다. 어, 저 책이네. 이것은 농담책이다. 안을 봅니까? 예. 농담책이 안에 있던 것은 양자물리책이었다. 안을 들여봤다. 양자물리학 책 안에는 또 다른 농담책이 있었다. 안을 들어봤다. 그 안에는 또 다른 양자물리학 책이. 그만두기로 했다. 샌즈, 나랑 같이 놀자. 나도 같이 놀아. 문이 잠겨있다. 아니, 잠깐만. 아우, 진짜. 주인 사춘기네, 완전. 고전명화야. 늘 내게 삶에 무엇이 중요한지 일깨워주지. 저긴, 거긴 내 방이야. 들려, 들려보는 건 잊지말 생각이라면 안으로 들어가서 아무거나 일반적인 사람들 제, 응? 아니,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괜찮아. 아니겠지. 이거 뭐야? 그건 내 침대야. 내가 지상으로 올라가면 쭉 뻗은 고속도로를 달리는 게 꿈이야. 머리는 바람에 휘날리며 따스한, 어, 너 머리 없잖아. 따스한 햇빛 내 살갗을 태우겠지. 하지만 이건 그냥 꿈에 불과해. 대신 잠이나 자면서 느낌을 내보곤 하지. 아, 불쌍하네. <clears throat> 어, 그래. 액션 피규어야. 이론적인 전투로 시나리오를 잘 때 좋은 참조가 되지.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갖고 있냐고? 응, 그러니까 말하자면 놀래키길 좋아하는 뚱뚱하고 웃음 넘치는 사람이 좋다고 해두지. 예, 그래, 맞아. 산타!
그러면 음, 모두 다 왔다면 말이지. 시작해볼까? 네! 친구로 지내야지. 야, 나 노말루트 할 때는 너 이거 아니라 그냥 우정, 친구 시작이었는데. 데이트할 장소를. 나 사실 이런 거 해본 적 없거든. 하지만 걱정 마. 내 이름은 철저한이란 의미가 새겨져 있으니까. 내, 내가 몰래 데이트 교본을 도서관에서 가져왔지. 우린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준비가 다 된 거야. 어디 볼까? 일 단계. 키보드에 C키를 눌러 에이치씨디를 키보드 C키 누릅니다. 토요일. 지금 토요일 맞는데. 세상에 정보통이 된 기분이야. 두 번째 단계로 갈 준비가 된 것 같군. 이 단계 제안을 한다. 데이트를 하자고. 에헴, 인간이여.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을 너와 데이트를 하겠노. 아, 이거 좀 너무 그런데? 그래. 저, 정말로 세상에! 내 생각에 삼 단계로 넘어갈 때가 됐다는 뜻이군. 삼 단계 진심 보여주게 멋진 옷을 입어라. 난 이미 옷 입었다. 잠시만 기다려봐. 옷을 입어라. 너 머리에 달린 그 리본. 넌 지금 옷을 입고 있잖아. 그뿐만이 아니야. 넌 오늘 일찍부터 너는 옷을 입고 있었어. 아니야. 그럴 리가. 처음부터 너. 아니, 아니, 알겠어. 그래. 그래. <coughs> 이럴 수가. 다 계획하고 있었어. 나보다 훨씬 더 잘하잖아. 안 돼, 나의 파워가. 뭐, 녜, 녜. 아직 나를 넘어섰다고 생각하지 마. 나 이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데이트 한 번도 진 적 없고 앞으로도 안 질 거야. 충, 충분히 너 짝을 따라잡을 수 있어. 보다시피 나 역시도 옷을 입을 수 있거든. 게다가 난 평상복 안에 내 특별한 옷을 늘 입고 있다니까. 누가 나한테 데, 어, 옷이라. 아, 그렇구나. 어, 좀. 내행 나의 비밀성 스타일 어때? 마음에 든다. 그래. 진심 어린 칭찬. 하지만 넌 이 옷에 숨겨진 말 제대로 이해 못하고 있어. 그러므로 너가 방금 한 말은 무효다. 데이트 징계는 더 이상 없을 거야. 너가 내 비밀을 찾아내지 못한 말은 말이야. 절대 못할걸? Z. 어, 여기 뭐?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아, 안 돼, 이거 안 돼. 전체 이용가야. 머리, 내 모자, 내 모자, 내 모자! 예헤헤! 그, 그래. 내 비밀을 찾았군. 선택의 여지가 없구만. 선물이야. 바로, 바, 바로 너를 위한 선물이지. 연다. 스파게티. 당연하지. <clears throat> 스파게티. 너가 생각하고 있는 게 그거지? 그치? 맞아. 그런데 아니기도 해. 그저 평범한 파스타가 아니야. 장인의 작품이라고. 오크, 오크통 속에 잘 숙성된 비단결 같은 스파게티. 그리고 마스터 셰프인 샤, 파피루스님께서 요리했지. 인간이여, 꿈을 낼 시간이 됐다. 더 이상 도망갈 곳은 없다. 어, 어, 별로 먹기 싫은데, 어, 대체 어디서 만든 거야, 저런 건. 한 입을 조금 먹었다. 얼굴이 반사적으로 일그러진다. 형용할 수 없는 맛이 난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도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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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역시 파피루스 같이 놀자. 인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 넌 나와. 아니, 나는 아니고, 아, 너가 하는 것들 모두, 응, 모두 나를 위한 거였어. 인간, 나, 나 괜히 유혹했네. 아이씨. 인간, 나도 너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이제 내 기분을 말해줄 거야. 이제 내 기분을 말해줄 거야. 난 파피루스는? 나는, 음, 어, 여기 좀 덥지 않아? 아니면 나만 그런가? 이런, 젠장. 인간, 나는 미안해. 너가 그런 식으로 나 좋아하는 건지 몰랐어. 내 말은 그러니까. 내 말은 나도 진짜 노력해봤어. 너가 나한테 자극을 계속 걸었어. 난 너랑, 아, 진짜 이 친구 안 되겠네. 나에게 너의 열정을 받쳐줄 수 있을 줄 알았어. 하지만 하, 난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실패했어. 전과 같은 기분이야. 그리고 대신 너와 하면서 너를 더 깊게 끌어당기기만 했어. 나를 향한 너의 강렬한 사랑으로 탈출할 수도 없는 열정이란 어둠의 감옥으로 내 소중한 친구들에게 어떻게 이런 짓을 하겠어. 아니야, 잠깐, 틀렸어. 난 어떤 것도 실패하지 않았어. 인간, 내가 널 이 괴로운 시간 속에서 구해주도록 하지. 너의 멋진 친구로 계속 남아줄게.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일어나지 않았던 것처럼 해주고. 어쨌든 너, 어, 너와의 우정은 건 너무 비극적일 거야. 그러니 제발 너에게 안 해준다고. 어, 왜냐면 나 입술도 없거든. 그리고 말야, 언젠 나만큼 굉장한 사람들을 찾게 될 거야. 음, 아니, 그건 아니겠지만. 하지만 두 번째로 굉장한 사람을 찾는 걸 도와줄게. 헤헤. 그래, 찾아줘야 돼. 아, 만약 나한테 연락하고 싶으면 여기 내 휴대폰 번호야. 해, 언제든지 전화해도 좋아. 물론 플라토닉하게. 그럼 이제 갈게. 헤헤. 뭐야, 간 거야? 갔네. 뭐 쓰레기통인가 이건? 메달이 당신 상자다. 컴퓨터, 인터넷 브라우저와 소셜미디어의 사이트에 접속해 있다. 따따딴 딴딴 딴딴딴. 아, 파피루스 어디 갔어? 걔가 있던 곳이고. 샌즈, 너도 나와. 나랑 놀자. 샌즈! 문이 잠겨있다. 아, 진짜 쟤 혼자 뭐하고 있는 거야. 아이, 음. 자, 나가볼까? 뚠, 뚜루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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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어디 한번 가볼까? 파피루스, 파피루스랑 처음 만났던 장소. 오랜만에 계속 잘 있으려나? 한번 전화해봐야겠어. 파피루스의 전화. 아, 나 왜 얘한테. 여긴 내가 널 잡으려고 했던 곳이네. 참 안 좋은 기억이지. 토리엘의 전화. 엄마! 아, 아무도 받지 않아.
뭐야 여기. 얘 한번 가볼까? 뚜두루 뚜두. 어? 샌즈! 너 왜 여기 있어? 뭐? 직업이 두 개인 사람 처음 봤어? 운 좋게도 직업이 두 개란 건 쉬는 시간도 두 배란 뜻이지. 그래비 식당에 갈 건데 너도 갈래? 바빠 지금. 그래, 좋은 시간 보내. 와, 흐르는 물소리가 당신의 의지를 채워준다. 어, 여러분, 오늘은 제가 파피루스랑 싸워봤는데 어, 좀 힘듭니다. 어, 파피루스랑 싸우다가 죽을 뻔했어요. 아이템 없었으면. 아무튼 여기서 샌, 샌즈랑 만나는데 그래비 식당에 가재요. 다음 시간에 그럼 만나도록 하죠. 그럼 안녕.